전국의 행복을 퍼드리고 있는 행복배달원 박 부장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 뭘까요? 네, 행복 자체입니다. 더 뉴 아이오닉 일렉트릭 순수 전기차이죠. 1인 소유 차량의 비흡연 차량이고 아주 가깝게 지내는 가까우신 목사님께서 사용하신 비흡연 차량입니다. 조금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2020년 12월인데도 거의 신차급 유지된 상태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floating 타입과 라지에이터 그릴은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active air clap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열을 식혀주는 기능까지 되어 있죠. 보통 보면 전기차는 네, 연비가 좋고 한번 충전하면 대략 한 300km 정도는 이렇게 고속주행으로 갈 때는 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LED 헤드램프와 또 주간 주행 등이 잘 갖춰져 있고요. 자, 한번 차 꼼꼼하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지에이터는 이렇게 회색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고 너무 좋습니다. 안쪽에 아래쪽에 하단에 보면 전방 센서가 있죠. 네, 그리고 데이라이트 주간 주행 등과 헤드램프, LED 헤드램프, 또 가까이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18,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6인치 전기차의 순수 휠 타입이 들어가 있고요. 지금 공기 저항을 최대한 이렇게 줄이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롬 타입의 손잡이가 들어있고 바퀴도 신차 그대로 나왔던 타이어 상태 그대로고요. 휠 밸런스 아주 균형 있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화살표 삼각형처럼 이렇게 LED 뒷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를 열면 넓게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에 충전, 이쪽에 보시면 리페어 키트 그대로 신차 그 상태로 한 번도 안 사용한 그 상태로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뒤에 선반도 깔끔하게, 대부분 뭐 보면은 흡연 냄새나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하고 신차 상태 그대로 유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뉴 아이오닉 순수 전기차 한번 시동부터 켜고서 보겠습니다. 버튼 시동키가 있고요. 상단부에 보면 블루링크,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그런 기능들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중간 부위에 보면 이렇게 시원하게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 재질이죠. 네, 10.25인치의 내비가 시원하게 들어가 있고, 우측에 보시면은 배터리 용량, 주행 가능 거리, 또 가까운 충전소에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터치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에 오디오 시스템 볼륨 조정할 수 있는 기능들이 돼 있습니다. 약간 하단으로 오시면 이렇게 Dual Full Auto 기능들이 돼 있죠. 또 driver only로 돼 있습니다. 이 기능이 또 뭘까요? 네, 이렇게 기능을 하시면 이전에는 모든 기능에서 이렇게 바람이 송풍구가 나왔는데 driver only 이 기능은 네, 이렇게 절연 장치처럼 아주 실제적으로 운전자에게만 바람이 나올 수 있도록 이런 기능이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프론트 리어, 네, 앞 뒤쪽에 이런 습기 제거할 수 있는 바람 송풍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신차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좋은 장점들은 이렇게 원키가 두 개 그대로 보존 유지되어 있습니다. 네, 버튼식, 네, 이렇게 미션이 그대로 R, D, N, 네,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요 하단부 쪽에 보시면, 네, 여기에 열선, 예, 통풍 시트, 네, 그 아래쪽에 보면 핸들, 네, 스티어링 휠 열선 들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view, 네, 후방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전방 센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네, 여기 기능들 보시면 이렇게 정말 어우, 어떻게 이렇게 새 차처럼 유지 관리가 돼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더 매력적인 것은 계기판에 다양한 이런 기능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색상까지도 예, 이런 드라이브 모드를 노는 거에 따라서 에코 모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이렇게 계기판 색상이 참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 이렇게 보시면은 네, 지금 왼편으로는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갔고, 네, 그리고 네, 우측 예, 요 버튼에는 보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반자율주행 기능이죠. 또 안쪽으로 보시면 후측방 경보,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네, 이런 네, 주유구, 또 네, 전동 접이식 미러, 이런 기능들 뿐만 아니라 자, 뭐 실내 비흡연 상태, 또 이렇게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쭉 보시면 정말 흠 하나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깨끗하게 유지 관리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그런 멋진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이라면 정말 즐거운 자동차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물을 드릴 수 있다는 또 기쁨을 가지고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간단하게 함께 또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드라이브 모드로 놓고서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너무 풍경이 좋은 곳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것들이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전방 디스플레이, 네, 후방을 디스플레이를 해서 후방 이렇게, 네, 핸들 좌우. 최고의 전기차의 장점이 뭘까? 네, 여러분들 누구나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처럼 정숙성, 네, 정말 시동을 틀었는지 안 틀었는지 모를 정도로 이런 정숙성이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니 뭐니 해도 요즘에는 또 이렇게 연비가 최고 좋죠. 네, 하부도 너무 깨끗하고요. 네, 너무 잘 사용하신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18,000km. 네, 여러분들에게 이런 멋진 차량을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요철 또 한번 가면서 다양한 옵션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셔액도 이렇게 비나 눈이 올 때 상당히 중요한 기능들이죠. 네, 전방 센서 또 오가면서 다양한 차량의 상태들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요철을 지나가고 있는데도 너무 조용합니다. 네, 이상으로 주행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